산림기사 필기시험 대비 윤샘 인사드립니다. 자, 기출족보 족집게 80문항 강의로서 강의 내용 중 붉은색 내용은 여러분들이 시험 볼 때 시험 문제에 대해서 정답과 바로 연결됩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 짧은 시간에 많은 내용을 전달해 드리고자 성우 목소리로 진행되는 점 참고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80문항 시작하겠습니다.
1. 솔노랑잎벌의 월동 형태는 알이다. 2. 종자의 활력시험 중 종자 내 산화효소가 살아있는지의 여부를 시약의 발색 반응으로 검사하는 방법은 테트라졸륨 시험이다. 3. 전나무 잎녹병의 병원균의 녹포자가 날아가 기생할 수 있는 중간 기준은 뱀고사리이다. 4. 산림투자에 있어서 미래 상황의 불확실성을 투자 분석에 포함시켜 경제성 분석 지표가 어느 정도 민감하게 변화되는가를 예측하는 것은 감응도 분석이다. 5. 임도 시공용 기계 중 주로 도로 시공의 정지 작업에 사용되는 것은 모터 그레이더이다. 6. 물에 의한 침식의 종류에는 우수 침식, 지중 침식, 하천 침식 등이 있다. 7. 비탈 다듬기나 단끈기 공사로 생긴 토사의 활동을 방지하기 위하여 설치하는 공작물은 땅속 흙막이 공작물이다. 8. 산림을 비축적 자산의 하나로 보유하는 산림의 경영 형태는 부차적 임업 경영이다. 9. 임업자본 중 유동자본에 해당하는 것에는 조림비, 관리비, 임금 등이 있다. 10. 임지의 평가에서 똑같은 산림 경영 패턴이 영구히 반복된다는 것을 가정한 평가법은 임지기망가법이다. 11. 저습지대에서 노면의 침하를 방지하기 위하여 사용하는 것은 섭길이다. 12. 해풍에 의해 날리는 모래를 억류하고 퇴적시켜 인공사구를 조성하기 위해 사용하는 사방공법은 퇴사울 세우기이다. 13. 콘크리트를 쳐서 수화작용이 충분히 계속되도록 보존하는 것은 양생이다. 14. 어린 유충은 초본의 줄기속을 식해하지만 성장한 후 나무로 이동하여 수피와 목질부를 가해하는 해충은 박쥐나방이다. 15. 산림에서 임목을 벌채하여 제재목을 생산할 때 부수적으로 톱밥이 생산되는데 이러한 두 가지 생산물의 관계를 결합생산이라고 한다. 16. 임도 설계 시 각 측점의 단면적마다 절토고, 성토고 및 단면적의 물량을 기입하는 설계도는 횡단면도이다. 17. 용수가 있는 곳에서의 격자틀 내부 처리 방법으로 가장 적절한 것은 작은 돌 채움이다. 18. 정사울 세우기는 해안 지역의 모래를 안정하여 식재목을 조성한 것이다. 19. 흰가루병에 걸린 병환 부위에 가을철에 나타나는 표징으로 흑색의 알갱이가 보이는데 이것은 자낭구이다. 20. 임목의 평균 생장량이 최대가 될 때를 벌기령으로 정한 것은 재적수확 최대의 벌기령이다.
21. 체인톱 작업 중 체인이 끊어지거나 안내판에서 벗겨질 경우 작동하는 안전장치는 체인잡이이다. 22. 황폐개천 사방공작물 중 토사 퇴적구역에 주로 시공하는 것은 모래막이이다. 23. 정사 울타리를 설치할 때 표준 높이는 1.0에서 1.2m이다. 24. 만상의 피해는 이른 봄에 수목생장이 개시된 후 급격한 온도 저하로 어린 지엽이 입는 피해이다. 25. 임령에 대한 연년 생장량은 임령이 1년 증가함에 따라 추가적으로 증가하는 수확량이다. 26. 보속작업에 있어서 하나의 작업급에 속하는 모든 임분을 일순벌하는 데 소요되는 기간은 윤벌기이다. 27. 굴착기의 시간당 작업량 산출 공식에서 쓰이는 것에는 버킷 계수, 작업 효율, 토량 환산 계수 등이 있다. 28. 평시에는 유량이 적지만 강우 시에 유량이 급격히 증가하는 지역 등과 같은 곳에 설치하는 것은 세월교이다. 29. 비탈면에 콘크리트 블록을 조립하여 그 안에 작은 돌이나 흙으로 채우고 녹화하는 공법은 비탈 격자틀 붙이기이다. 30. 균근은 인산 등을 포함하여 무기양료의 흡수를 촉진한다. 31. 여름 기온이 높고 강수량이 풍부한 낙엽 활엽수림에 주로 분포하는 우리나라의 산림토양은 갈색 산림토양이다. 32. 흙일의 균형을 얻기 위해 작성되는 곡선은 유토곡선이다. 33. 콘크리트 양생 시 가마니 덮기와 물 뿌리기 등을 일정 기간 계속해 주어야 하는 이유는 물과 시멘트와의 수화작용을 높여 콘크리트 강도를 높이기 위해서이다. 34. 계류의 반수면만을 축설하여 계상 기울기를 완화하고 산각을 고정하며 토사 유출을 방지하기 위한 횡공작물은 골막이이다. 35. 접수와 대목의 굵기가 비슷하여 조직이 유연하고 굽지 않을 때 적합한 접목법은 설접이다. 36. 봄에 진딧물 아래서 부화한 애벌레를 감모라고 한다. 37. 임도에서 최소 종단 기울기를 유지해야 하는 이유는 임도 표면의 배수를 용이하게 하여 임도 파손을 막고 유지비를 절약하기 위해서이다. 38. 노면 또는 땅깎기 비탈면에 설치하는 배수시설로서 길어깨와 비탈 사이에 종단 방향으로 설치하는 것은 옆도랑이다. 39. 임도 계획선에 인접된 작은 계곡에서 구곡 침식이 심할 때 침식 안정을 위해 가장 적합한 공작물은 돌망태 골막이이다. 40. 해안사방공사의 주요 공종에 해당하는 것에는 사초심기, 구정바자 얻기, 모래 담쌓기 등이 있다. 41. 중림 작업은 상층임과는 교림, 하층임과는 외림으로 구성하는 작업을 말한다. 42. 컴퓨터의 발전과 더불어 산림경영계획 분야 및 산림의 다목적 이용계획에 적용하는 분석기법으로 1차식인 수학 모형을 이용하는 것은 선형계획법이다.
43. 토적 계산법에서 실제의 토적보다 다소 적게 나오지만 양 단면 평균 계산법보다 오차가 적은 것은 중앙 단면적법이다. 44. 임간나지는 지표면의 지피식물 상태가 불량하고 누구 또는 구곡 침식이 형성되어 있다. 45. 희석하여 살포하는 약제에는 액제, 캡슐 현탁제, 수화제 등이 있다. 46. 법정 상태 때의 임목 본수와 현재 생육하고 있는 임목 본수의 비로 표시하는 것은 임목도이다. 47. 가구, 건물 및 마른 나무 등의 구멍을 뚫고 들어가 표면만 남기고 내부를 불규칙하게 식해하는 해충은 가루나무 좀이다. 48. 산림청장은 산림복지의 진흥을 위하여 산림복지진흥 계획을 5년마다 수립 및 시행하여야 한다. 49. 지반조사에 이용되는 것에는 오거 보링, 파이프 때려박기, 관입시험 등이 있다. 50. 초기 황폐지 단계에서 복구되지 않으면 점점 더 급속히 약화되어 가까운 장래에 민둥산이나 붕괴지가 될 위험성이 있는 상태는 황폐이행지이다. 51. 비교적 작은 입자로 구성되어 모서리가 둥글고 딱딱하고 치밀하여 주로 건조한 곳에서 발달하는 토양 구조는 입상 구조이다. 52. 재벌 작업은 6월에서 9월에 실시하는 것이 좋다. 53. 벌구식 택벌 작업에서 맨 처음 벌채된 벌구가 다시 택벌될 때까지의 소요기간을 회귀년이라고 한다. 54. 형수를 사용해서 임목의 제적을 구하는 방법을 형수법이라고 하는데 비교 원주의 직경 위치를 최하단부에 정해서 구한 형수는 절대 형수이다. 55. 임도 개설에 따른 절 성토시 부족한 토사 공급을 위한 장소는 토취장이다. 56. 비탈면에 직접 거푸집을 설치하고 콘크리트 치기를 하여 틀을 만드는 비탈 안전공법은 비탈 힘줄 박기 공법이다. 57. 비탈면 끝을 흐르는 개천의 가로 침식에 의하여 무너지는 침식현상은 포락이다. 58. 테트라졸륨의 사용 목적은 종자 활력검사이다. 59. 파종량을 산정할 때 필요한 인자에는 종자수, 순량률, 발화율 등이 있다. 60. 광합성작용에 의해서 생성된 탄수화물이 이동 운반되는 통로는 체관이다. 61. 수목병을 예방하기 위한 숲가꾸기 작업에 해당하는 것에는 가지치기, 재벌, 풀베기 등이 있다. 62. 임업투자 결정 방법에 있어 수익 비용율법에 의해 투자 효율을 분석하는 식은 수익 나누기 비용이다. 63. 일반적으로 지주를 콘크리트 흙막이나 옹벽 위에 설치하는 비탈면 안전공법은 낙석 저지책 공법이다. 64. 급경사지에서 노선거리를 연장하여 기울기를 완화할 목적으로 설치하는 평면 선형에서의 곡선은 배향곡선이다. 65. 경사지에서 침식이 계속되어 비탈면을 따라 작은 물길에 의해 일어나는 빗물 침식은 누구 침식이다.
66. 혼효림과 비교한 단순림에 대한 장점은 식재 후 관리가 용이하다. 67. 솔잎 혹파리가 겨울을 나는 형태는 유충이다. 68. 노령림과 미숙림이 함께 존재하는 임분을 벌채할 때 어느 쪽이든지 경제적 불이익을 감소시키기 위하여 설정하는 기간은 정리기이다. 69. 중력식 사방댐 설계에서 고려하는 안정조건에는 전도, 기초지반 지지력, 재채 파괴 등이 있다. 70. 계류의 유심을 변경하여 계안의 붕괴와 침식을 방지하는 사방 공작물은 수재이다. 71. 간벌은 직경 생장을 촉진시켜 연륜폭을 고르게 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다. 72. 오염원으로부터 직접 배출되는 1차 대기 오염물질에는 분진, 질소산화물, 황산화물 등이 있다. 73. 남서 방향에서 고립되어 생육하고 있는 임목, 코르크층이 발달되지 않은 수종에서 많이 나타나는 기상 피해는 피소이다. 74. 산림에서 간벌할 임목을 대묘로 굴취하여 도시의 환경 미화목으로 사용함으로써 중간 수입을 얻는 임업 경영의 형태는 수혜적 임업이다. 75. 침식이 심하고 경사가 급하며 상수가 있는 산비탈에 적합한 수로는 돌붙임 수로이다. 76. 동일 임분에서 대경목을 지속적으로 생산할 수 있는 작업종은 택벌 작업이다. 77. 나무좀, 하늘소, 바구미 등은 쇠약목에 모이는 습성을 이용한 것으로 벌목한 통나무 등을 이용하여 해충을 방제하는 방법은 번식장소 유살법이다. 78. 수간석회를 통해 총 재적을 구할 때 합산하지 않아도 되는 것은 지조재적이다. 79. 임지기망가가 최대치에 도달하는 시기는 조림비가 클수록 늦게 나타난다. 80. 특정 용도에 적합한 용재를 생산하는 데 필요한 연령을 기준으로 결정되는 벌기령은 공예적 벌기령이다.
자, 여러분들, 자, 산림기사 필기시험에 반드시 출제되는 기출족보 족집게 80문항을 공부하였습니다. 여러분들, 과거에 올려진 1회부터 최근까지 올려진 강의 내용들 정확하게 숙지하신다면 좋은 결과 있을 것입니다. 감사합니다.